어, 꿈속에서 어, 멀리서 어떤 부부가 싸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어, 남자가 여자한테 어, 무슨 잘못을 했다면서 막 몰아붙이고 있고 여자는 항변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싸움이 금방 끝나지가 않아요. 그래서 내가 어, 일일이에 신고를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점점 내 쪽으로 가까이 오고 있어요. 내가 자고 있는 어, 침실 창문 쪽으로 가까이 오고 있어요. 어, <clears throat> 우리 집은 고층인데 마치 꿈에서는 복도식 아파트처럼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창문 밖으로 그 사람들이 왔습니다. 다투다가 왔는데 그 남자가 칼로 여자의 배를 찔렀습니다. 어, 내가 통화 중이었기 때문에 약간의 안심이 되었지만 어, 큰 소리로 통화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어, 창문이 어, 블, 블라인드가 이제 길, 길은 창문인데 중간에 블라인드가 어, 밖에가 다 보여요. 예. 양, 가장자리 양쪽은 어, 창문이 잘 덮였는데 그래서 내가 어, 걱정이 됐습니다. 그 남자가 나를 들여다볼 수 있고 나도 그 남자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림자만 보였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통화 중에 그 일일이 직원이 몇 시냐요 나한테 몇 시냐 그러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세 시 이십 분이다 그랬습니다. 세 시 이십 분이라 그러니까 어, 시계를 보니까 세 시 이십 분이었습니다. 그러니까는 <clears throat> 어, 그 일일이 직원 남성이 뭐라 그러냐면은 어, 지금은 여덟 시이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. 여덟 시니까 괜찮다고 그랬습니다. 어, 그래도 내가 이해를, 이해가 안 갔습니다. 지금 나는 시계를 세 시 이십 분 보고 있는데 그 남자는 어째서 여덟 시라고 하는지 의문이 생겼습니다. 어, 그렇게 이제 걱정되는 상황으로 어, 꿈이 어, 깨버렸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